안녕하세요, 에드가입니다. 오늘은 정말 아주 오랜만에, 정말 정말 아주 오랜만에 영상 컨텐츠로 돌아왔습니다. 뿅, 뿅. 네, 오늘은 먼작귀 시크릿 냠냠 키링 리뷰를 하러 돌아왔습니다. 네, 간만에 리뷰인데 음, 협찬으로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에도 주영 이엔씨에서 협찬을 해주셔서 이렇게 먼작귀 냠, 시크릿 냠냠 키링 리뷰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우선은 어, 하나는 어, 제가 모두 언박싱을 할 예정이고요. 중복이 되는 순, 중복이 없이 전종을 다 뽑으면은 멈추고요. 그리고 하나는 저번처럼 저희 구독자 이벤트, 제가 구독자가 그래도 조금씩 올라 있어서 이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요 이벤트로 전달할 수 있도록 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어, 키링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먼작귀 시크릿 냠냠 키링 십이 종 스물네 개의 먼작귀 시크릿 냠냠 키링이 들어있어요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총 열두 종이 들어있는 거네요. 요새 먼, 그 먼작귀가 방영을 안 해서, 음, 치이카가 방송가사 <laughs> 문제로 인해서 방영을 안 해서 좀 아쉽지만 그래도 이렇게 키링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보면은 오, 이번에는 어, 카니가 나오나봐요. 카니랑 모몽가가 있고 앞에는 요렇게 귀여운 우사기가 메론을, 메론빵을 들고 있는 것 같죠. 그래서 종류를 보면은 이렇게 총 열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 실루엣으로는 딱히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이거는 일단은 치이카와 같은데, 일단은 치이카와, 치이카와가 아이스크림을 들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모몽가, 모몽가가 별과자 같은 거죠. 그리고 우사기랑 치이카와, 그리고 우사기, 그리고 카니, 그리고 아노코, 이렇게는 오픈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바로 뜯어보도록 하죠. 음, 보통 이제 매장 가면은 여기가 뜯어져서 아마 열릴 텐데, 야! 요렇게 아마 매장 가시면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요렇게 들어가 있고, 포장은 요렇게 하나씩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카메라가 초점을 잡았다가 뺐다가 해서, 응, 됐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들어가 있고요. 먼작귀 시크릿 냠냠 키링 해서 요 삼 인방이 그려져 있고, 뒤는 요렇게 상품 설명서가 되어 있는데, 이거 아, 이거 감을 못 잡게 되는 것 같아요. 바로 뜯어볼게요. 하나, 둘, 셋. 그렇죠. 자, 알 수 없게 <laughs> 요거에 다 집어넣어 놨네요. 그래서 먼저 다시 보여드리면은 종류가 다 아마 나왔을 것 같은데, 어, 다 보고서 위시로 가보죠. 뿅. 음, 볼게요. 하나씩. 자, 초점을 또 못 잡죠? 자, 초점을 잡았어요. 보면은 하치와레가 어디 들어가 있는 거야?
쿠키에 또 하치와레고요. 치이카와, 그리고 치이카와랑 하치와레, 그리고 모몽가. 아, 랏코, 아니 쿠리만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우사기랑 치이카와, 오, 시사 <laughs> 들어가 있어요. 귀여운 시사. 그리고 카니, 그리고 오, 귀여운 호떡 먹는 하치와레랑 치이카와, 우사기, 오, 랏코. 랏코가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 디저트는 랏코죠. 그리고 아노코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총 이렇게 열두 가지, 열두 가지가 들어가 있는 키링입니다. 그러면은 바로 오픈해볼게요. 하나, 둘, 셋. 아, 음, 그래요. 뭐 다 나오는 게 목적이니까 아노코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짠! 이렇게 아크릴 키링이고요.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소재예요. 그래서 홀로그램 느낌도 나고 아노코 되게 귀엽게 그려졌죠. 이렇게 아노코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자동 초점이 좋은 것 같으면서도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아노코 하나가 먼저 나왔고요. 키링은 이렇게 하트 모양 키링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되게 귀엽죠? 하나, 다음 요 중복이 아니길 바라며 두 번째, 하나, 둘,
오! 시사예요. 어, 이렇게 시사가 나왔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라면을 들고 있는 시사죠. 요 라면이 그려져 있고 귀여운 라면 들고 있는 시사가 나왔습니다. 좋아요.
다음, 이거 자동으로 화면이 왔다 갔다 하네. 세 번째, 하나, 둘, 셋. 어, <laughs> 아노코, 이노코 중복. 좋습니다. 벌써부터 중복이 나오다니. 다음, 둘, 셋. 제발. 오, 이건 좀 크네요. 짠! 우사기와 치이카와입니다. 뭘 나눠 먹, 나눠 먹는 건 아니겠지? 뭐 같이 먹고 있는 것 같은데 뭐가 있냐면은 빵인가요? 뭔가 마카롱 같기도 하고, 음, 요렇게 우사기랑 치이카와입니다. 아, 아직 좋아요. 다음, 좀 섞을 걸 그랬나? 하나, 둘, 셋. 오! 쿠리만주입니다. 짠! 쿠리만주 너무 귀엽다. 엎드려 있는 거 처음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쿠리만주가 뭔가 고로케 같은 걸 들고 있는 것 같고요. 음, 이렇게 쿠키 모양으로 생겼는데 쿠키였나봐요. 이렇게 쿠리만주 나왔습니다. 주인공보다 서브 캐릭터들이 더 많이 나온 느낌이에요. 하나, 둘, 셋. 아, 중복. 자, 어, 뭐지? 오늘 중복이 많이 나오는데? 치이카와랑 우사기였고요. 다 안 까게 해주세요. <laughs> 다 안 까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오! 하치와레랑 치이카와입니다. 짠! 이렇게 앞치마 같은 걸 하고 있죠? 음, 그래서 식사 준비 전인 것 같은데 이렇게 고항 밥이랑 같이 올라가 있는 치이카와랑 하치입니다. 귀엽죠? 오, 이게 뭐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구나. 자, 다음. 에, 자, 제발. 한 박스 다 깠는데 <laughs> 중복이면 안 되는데. 셋. 오, 랏코, 랏코. 저의 위신 라코가 나왔습니다. 라코가 생각보다 카리스마가 있고 귀여워요. 그래서 짠! 역시나 디저트를 사랑하는 라코가 나왔습니다. 역시 푸딩 먹고 있죠? 아마 참도 푸딩인 것 같아요. 이렇게 조그마한 참까지 나왔습니다. 라코까지 귀엽습니다. 그러면 지금 <laughs> 주인공들만 안 나왔어. 주인공들 서브 캐릭터는 안 나오고 중복 두 개. 다음. 하나, 둘, 셋. 오, 메인 캐릭터 우사기 나왔습니다. 우사기 메론빵 들고 있던 것 같은데. 짠. <laughs> 메론빵이죠? 메론빵을 들고 있는데, 아, 메론 껍데기인 건가? 감싸는 포장지를 뒤집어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건 뭐지? 아무튼 이렇게 메론빵을 들고 야하 하고 있는 우사기 나왔습니다. 다음. 하나, 둘, 셋. 이우사기. 그래요. 중복. 자, 그럼 잠깐 중간 점검. 자, 보고서 체크해보죠. 그럼 지금은 좀 멀리 보여서, 자, 지금 하치와레가 안 나왔고, 치이카와도 안 나왔고, 요거 하나 나왔고, 모몽가 안 나왔고, 카니 안 나왔고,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나왔네요. 아직 다섯 개가 안 나왔어요. 이어서 이번 다섯 개 다 끝나도록 하나, 둘, 셋, 뿅. 아! 오늘 안, 안, 안 따라주나? 섞어볼게요. 자, 섞어볼게요. 섞는 의미가 있니? 알 모양이 아니어가지고 얘네는 막 섞이진 않았던 것 같아. 하나, 둘, 셋. 아, 중복. 네, 중복. 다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치이카와 당첨. 드디어 메인 캐릭터인 치이카와 나왔습니다. 아이스크림 들고 있는 것 같죠? 스푼까지 너무 귀엽고, 참도 이렇게 아이스크림. 근데 이게 되게 징그럽게 보인다. 이렇게 아이스크림 들고 있는 치이카와 나왔습니다. 중복 잠깐 제외하고 치이카와 하치가 안 나왔구나. 네, 하치를 뽑아보도록 할게요.
제발. 어, 하치다. 아니네. 자. 그래요. 중복. 다음. 하나, 둘, 셋. 어, 하치다. 오! 안 나왔죠? 오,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이렇게 또 좋아합니다. 하치와레랑 치이카와가 같이 이렇게 귀엽게 호떡을 먹고 있는 애니메이션이죠. 이거 먹으면서 하치가 울었던 것 같은데 아주 귀여운 치이카와랑 하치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야. 그러면은 하치와레 안 나왔고, 모몽가 안 나왔고, 카니 안 나왔고, 어, 이, 사, 육, 팔, 구, 십, 십일, 십이. 그럼 지금 나와야 될 거는 하치, 모몽가, 카니입니다. 각자 하나씩 안 나왔죠? 하나, 둘, 셋. 아, 치이카와. 하나, 둘, 셋. 애들이 구분이 안 가가지고. 하나, 둘, 셋. 오! 카니도 이 정도 사이즈구나. 드디어 중복 아닌 카니가 나왔습니다. 헌책방. 카니는 피자도 피자에 이렇게 써여져 있네요. 이거 피자 시즌 때 나왔던 것 같은데 파르페 느낌도 나고, 카니 양송이 모자 쓰고 있는 카니 너무 귀엽습니다. 카니까지 나왔고, 자, 이제 두 개! 두 개! 이거 큰 것 같아. 아, 이것도 큰 것 같은데? 이 종이가 크게 접혀 있어서. 하나, 둘, 셋, 셋. 오, 시, 시사 아까 나 뽑았지. 뽑은 거 중복. 다음. 그래요. 한 박스는 다 뽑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오, 모몽가. 아, 이거 아까 크기가 컸구나. 모몽가까지 나왔습니다. 어, 이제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자, 이렇게 별 초콜릿 같은 거를 들고 있는 모몽가입니다. 귀엽죠? 자, 모몽가까지 뽑았습니다. 자, 이제 하나 하치만 나오면 된다. 근데 남은 거가 지금 이거 남은 거지? 쓰레기장 같은 쓰레기장에 들어가고. 자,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자, 다섯 개 중에 이 개수를 한번 파악해 볼까요? 그럼 이게 들어있는 게 디폴트면은, 자, 지금 하나씩은 다 나온 것 같아요. 자, 쿠리만주, 안코, 치이카와, 우사기, 어, 시사, 그리고 우사기랑 치이카와, 치이카와랑 어, 하치와레, 치이카와, 지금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가, 아, 이 중에 하나가 하치고 나머지가 하나씩 들어가 있다는 전제하에 그럼 하치를 찾아볼게요.
이거? 하나, 둘, 셋, 탈락! 자, 이렇게 하나 나왔고요. 다음. 아, 이거 같아. 하나, 둘, 셋. 예! <laughs> 맞았다. 자, 앞으로 일단은 다 짠!
까볼게요.
주인공 하치가 나왔습니다. 이게 뭐지? 뭐에 들어가 있는 거지? 일단 이건 쿠키고요. 쿠키고 그냥 음, 냠냠이니까 뭐 피망 같은 거 안에 들어가 있는 건가? 아무튼 이렇게 하치까지 뽑았습니다. 고로 지금 요 세 개 남은 거는 이 세트 중에 하나라는 건데 다 까서 원하는 걸 드리는 게 맞을까요? 랜덤으로 드리는 게 맞을까요? 일단은 자, 중복되는 거는 정리하고 돌아오겠습니다. 네, 오늘은 먼작귀 시크릿 냠냠 키링, 짠! 먼작귀 시크릿 냠냠 키링 언박싱을 해보았습니다. 총 열두 종이 나왔고요. 하나씩 보면서 정리하도록 할게요. 먼저 짠! 아노쿠입니다. 이렇게 귀여운 아노쿠가 나왔고요. 냠냠이라고 한 걸 뭘 먹고 있는 것 같죠? 근데 이게 뭐야? 아! 음, 얘 식사였어. <laughs> 그래서 이렇게 아노쿠 먼저 나왔고요. 다음 짠! 카니입니다. 피자를 쓰고 있는 카니죠. 참은 네, 피자입니다. 이렇게 피자를 쓰고 있는 카니가 나왔습니다. 다음 라면을 들고 있는 시샤죠. 시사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시사도 나왔습니다. 다음 짠! 쿠리만주입니다. 쿠키 들고 누워있는, 배 깔고 있는 다소 귀엽게 나온 쿠리만주입니다. 다음 하치와레입니다. 네, 싸우는 봉을 들고 있죠. 귀엽습니다. 음, 제 최애 우사기입니다. 메론을 들고 있습니다. 귀엽네요. 그리고 짠! 디저트! 디저트 먹고 있는 랏코. 그리고 짠! 아이스크림 먹고 있는 치이카입니다. 별사탕 같은 초콜릿 먹고 있는 모몽가. 귀여워요. 네, 그리고 둘씩 묶여져 있는 이렇게 에이프런 같은 거 하고 있는 치이카와랑 하치와레, 그리고 참은 밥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짠! 호떡 먹고 있는 하치와레랑 치이카와입니다. 그래서 참은 똑같이 생긴 호떡입니다. 귀엽죠? 마지막 짠! 우사기랑 치이카와입니다. 이거 예전에 그, 그 뭐지? 호로록 부는 그 편인 것 같은데, 짠! 요렇게 디저트랑 같이 있는 우사기랑 치이카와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어 갑자기 화면이 옆에 있어. 열두 종의 어, 치이카와 어, 키링, 시크릿 냠냠 키링, 먼작귀 냠냠 키링을 리뷰해 봤는데요. 어, 다시 한번 저희 협찬 주신 주영 이엔씨에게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요거 말고도 별도로 또 리뷰해 놓을 테니까 저희 이벤트는 저희가 어, 더보기란에다가 어, 해놓고요. 어, 그 외에는 인스타그램도 이벤트, 블로그에서도 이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